이게 뭐야?
Mission accomplished.
치면은 꼼짝 못해요.
I'm out.
보여야 싸지. 기관총은 연막선도 갈기면 되거든.
라플도 예측샷 쏘고 이러면 되는데 스나는 진짜.
응? C4 먹어.
어 뭐야? 와, 개구.
위로 올라있어?
네, 올라왔어요.
1층에
이 아래, 이 아래, 이 아래, 이 아래.
좀만 버텨, 좀만 버텨, 좀만 버텨. 하고 있어.
설대 있어, 설대. 설대 있다.
1번 조심.
개구 탔던 애네.
나이스.
개쩌는데 총 좋은 거야. 내.
아, 초반에도 터지냐. 3번 둘.
왔어?
3번 둘, 하나 더. 6번 쪽으로.
요, 해도. 초계피.
안 올 것 같은데.
센터 안 보고 있어요.
어.
스나비 적배.
적배 셋, B, A쪽 셋, A쪽 셋이.
와.
어쩐지 쇼전전 오더라.
적배 아직도 있네. 아, 안 나가야겠다. 나 대기 타고 있네.
근데 얘네 원래 하드펀치 안 썼는데 왜 갑자기 하드펀치 쓰지?
이 같은데.
이동 하나.
하나 더 있어요.
나이스.
Objective almost complete. Mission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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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아이고. 1끝에 둘.
쓰레기통.
지하 한 명 갔어요.
한 명 개피 있어요.
You are the only one left.
A 설대잉. 뒷길, 설대 뒷길.
어이씨,
죽은 줄 알았어.
아, 겁나 못해.
하나 더 10호.
개피. 남은 거 개피. 개피 개피.
Wow.
Objective almost complete.
온오프로예요, 온오프로. 못 쏠 때는 이제 막 핵을 끄면은 앉아서 쏘는데 존나 못 맞추고 핵을 키면 이제 뛰어다니면서 다 해야 때.
Demolition.
이거 박아야지.
A 조심.
에이. 하나 더 있어요.
스나 3번.
어이구, mid mid.
거기.
어, 거기에요? 3번.
3번 지원 갈게요.
오케이다.
어, 2kill 했어.
그냥 아는 사람들인데.
잘하지 그러면.
어?
잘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아니야.
Demolition.
저기 원래 암살 clan이야.
아 그래? 나도 암살 좋아했는데.
나 암살 한 번씩 해.
재밌어. 어, 내 폭,
암살 한 번씩 하더니.
Nice.
아, 쓸고 댕기네.
핵 신고.
핵 신고.
핵 신고.
아, 왜 이렇게 쉽지?
신고.
10호 다운. 5번에 10호.
신고할 거야.
아, 저 오늘
B둘 B둘.
아니야, A 아예 없어. B 오비야, B 오비야.
B
Nice. 잘 막아.
2층 올라가는
개구 하나, 개구 하나.
개피야.
7번 쪽 조심.
7번 들어간 거 없어. 7번 들어간 거 하나도 없어.
개구 다운.
아니요, 그게 아니고 형 개구로 7번 가는 거야.
개구 하나
응.
네.
개구 다운이에요. 없어요.
아, 이제 없어요?
팔롱 다운.
Destroyed all enemy. Mission complete.
아, 그냥 첫 발에 못 잡으면 포기해야겠다.
떼야 돼.
네. 첫 발에 못 잡으면 그냥 그 뒤로는 농락인데.
네. 미리 쏘잖아요. 그러면은 힘들지.
네, 예측샷 쏘니까.
네, 힘들지, 힘들지.
어.
전전해볼까?
7번 없어.
아, 팔롱 전진 하나. 전진 하나.
없어, 없어, 없어. B 없어. 1번 하나.
컴비디. 어, 반샷, 반샷. 팔롱 반샷. 반샷 다운.
롱에 있어?
B 다 다운.
Objective almost complete.